안녕하세요. 전 세계에 계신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삼일 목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낙담에 빠질 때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더라. 출애굽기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삼백삼십칠 장 네가 나를 따라오면 듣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네가 나를 따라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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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낚는 자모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 낚는 어부 되리라. 사람 낚는 자모부가 되게 하리라. 주 예수의 부르심을 들어보라 들어보라. 나에게로 네가 오면 쉬게 하리라. 나의 품에 편히 쉬리라. 나의 품에 편히 쉬게 쉬게 하리라.
오늘 기도력은 신앙의 가장 큰 걸림돌인 낙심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낙심을 이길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낙담은 신앙의 가장 큰 원수이다. 낙담에 빠지면 종종 분별력을 잃으며 눈에 보이는 상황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분명한 증거도 무시해버린다. 이스라엘 자손은 낙담의 달인이었다. 상황이 그럴 만했다고 할 수도 있다. 그들은 기근 때문에 이방 땅으로 가야 했고 이집트를 파멸해서 구한 요셉이 죽은 후에는 노예 신세로 전락해 중노동에 시달려야 했다. 벽돌을 찍는 일에 더해 거기 필요한 지푸라기까지 직접 구하라고 이집트 임금이 명령하는 바람에 고통은 한층 더 커졌다.
이 힘든 시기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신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던 그 하나님이라며 용기를 주셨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자기 백성과 맺었던 언약을 모세에게 언급하셨고 자신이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들었다고 재확인시켜 주셨다. 그런 다음 자신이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건져내 노예 생활을 끝내고 약속의 땅에 이르게 할 것임을 사람들에게 알리라고 모세에게 지시하셨다.
낙담은 사단이 주는 가장 큰 시험 중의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하려고 하면 사단은 생각지도 않은 일로 우리를 낙심에 빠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려고 하자 사단은 애굽 바로 왕을 통하여 벽돌 짓는 일을 두 배로 늘릴 뿐만 아니라 거기에 필요한 지푸라기까지 직접 구하라고 하기 때문에 모세로 말미암아 이러한 고통이 이르러 왔다고 낙심에 빠져 더 이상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낙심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나타난 그 하나님이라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겠다고 언약을 상기시킬 뿐만 아니라 너희들의 신음을 듣고 있다고 내가 이 신음을 끝내고 약속의 땅으로 이르게 할 것이라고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낙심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신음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계신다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 사단이 주는 낙심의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달했지만 그들은 깊이 절망하여 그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그들은 모세가 행하는 놀라운 표적을 보았다. 또 요셉은 일찍이 자신의 뼈가 이집트에 묻혀서는 안 된다고 지시하면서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해방되리라는 믿음을 표명했다. 그러나 극심한 시련 속에서 이스라엘 자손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지 못했다. 그들은 모세의 말에 귀를 막고 낙심에 빠져들었다. 낙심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특성이다. 그러나 절망감이 몰려들 때는 극한 상황 너머로 눈을 들어 하늘 보좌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한다. 삶에는 희망이 짓밟고 꿈을 산산조각 내는 일이 가득하다.
그러나 믿음을 지니면 보이는 것 너머를 내다볼 수 있으며 보이지 않는 곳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밝은 내일을 펼쳐주시리라 확신할 수 있다.
이스라엘은 사단이 주는 낙심의 시험에서 실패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을 듣고도 낙심에 빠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극심한 시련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모세의 말에 귀를 막고 마음이 상해 모세를 원망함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낙심할 상황들이 찾아옵니다. 절망감이 찾아올 때에 우리는 극한 상황을 넘어 눈을 들어 하늘 보좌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삶의 희망이 깨어지고 낙심될 때에 보이지 않는 곳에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 우리는 낙심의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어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낙심이 찾아올 때에 마음이 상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거절하는 이스라엘의 실패가 오늘 우리들에게 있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히려 약속을 의지하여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낙심의 경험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더 굳건히 믿는 귀한 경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아랍에미리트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박교린 이미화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걸프 지역에 이십여 교회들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현지인과 다국적 외국인들이 재림의 기별을 깨달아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